자, 어, 많은 이 청년의 눈물을 봤습니다, 여러분들. 와, 한편의 영화를 봤어요. 다 같이 크게 외치겠습니다. 이사야! 이사야! 이 친구의 눈물을 분들한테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수! 자, 여러분들 듣기 싫은데 하나만 더 할게요. 저기 교대 정문 앞까지가 저희가 허용된 장소입니다. 뒤에 계신 분들, 교대 정문 뒤쪽에 계신 분들이 협조를 안 하고 계신데요. 저는 사실 여기서 보이지 않아요. 너무 멀어요. 자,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교대 정문에서 무대 쪽으로 최대한 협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멋진 청년의 목소리, 눈물 보셨고요. 어, 저는 무대에 서면서 항상 느낀 게 뭐냐면, 여러분들 아까 디제이 보셨죠? 잠시 후면 비보이도 오셔요. 근데 이런 무대에 섭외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다시 말해서 그분들은 굉장한 용기를 가지고 이 무대에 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